십사 번. 이것도 선생님 얘기했지? 아예 써? 아예 쓰고 시작해. 아예 쓰고 시작해. 이 문제, 이 문제 풀이법이 뭐라고? 남는 것이 다르면 써. 부족한 것이 같다. 이거 쓰는 거야. 다시 한번 뭐라고? 남는 것이 다르면 부족한 것이 같다는 거야. 일단 써. 이 문제를 푼 방식이니까. 봤니? 자, 자연수 A를 십으로 나누면 자연수 A, 어떤 A가 있었던 거야. 그지? 얘를 십으로 나누면 육이 남는데, 십으로 나누면 육이 남는데, 얘를 두 번째 십이로 나누면 팔이 남고, 써봐. 십사로 남으면 십이 남는데, 후후후. 남는 게 다 다르잖아. 남는 게 다 다르잖아. 남는 것이 다르면, 야, 여기 사만 있으면, 사만 있다면 나눠 떨어지겠지. 여기 사만 더 있다면, 내 사가 부족한 거야. 딱 떨어지기에는. 사 더, 사 더하면 뭐가 돼? 십이가 딱 떨어지겠지. 호호. 사가 있다면 십사로 나눠 딱 떨어지겠지. 이해가? 그리고 일단은 쑥 하는 거야. 십, 십이, 십사, 이 하면 오, 이, 육이 십이, 이, 칠이 십사. 더 이상 안 되네. 이로 해볼까? 이로 뭐, 뭐야. 이를 십, 이를 십으로 남는 거 말도 안 되니지? 최소공배수인 거 알겠죠? 자, 이에다 십에다가 육, 칠, 사십이 하니까, 그렇지, 사백이십이야. 봐봐. 사백이십을 봐봐. 사백이십을 두 개거든. 선생님 항상 이게 헷갈리던데? 사백이십사로 할까? 뺀 사백십육으로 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사백이십사로 할까? 사백십육으로 할까? 자, 봐. 사백이십으로 하면 뭐가 돼? 헤이. 사백이십으로 하면 뭐가 돼? 십으로 나누면 딱 떨어지지? 그죠? 사면 뭐가 돼? 육이 남는 게 아니잖아. 그지? 사가 남는 거잖아. 답이 뭐야? 얘가 되겠죠? 이거 되게 중요한데. 선생님 헷갈리던데 이거 더할까 뺄까 해서 헷갈리던데 그래서 항상 뭐라고 이렇게 검산을 해보는 거야, 한번. 봐봐. 사백이십은 나눠 떨어지지. 딱 십으로 나눠 떨어지고 십이로 나눠도 떨어지고 십사로도 나눠 떨어지잖아. 근데 뭐라고? 예, 사백이십 와. 근데 뭐야? 남을까 부족하고 얘를 한번 해봤어. 하나만 해봐. 십으로 나누면 사가 남지 육이 남냐? 사가 남지 육이 남는 게 아니잖아. 얘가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맞겠네. 됐어? 봐봐. 십으로 나누면 사백십. 그지? 딱 한다면 육이 남겠네. 그래서 아하, 요게 답이 되는구나 이거지. 사백십육인데 뭐라고 써있어? 어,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사백십육이야. 됐어? 어, 요걸 꼭 뭐라고? 네가 확인해.
풀고 네가 확인해. 여기다 쓱 가서 무조건 답 쓰지 말고. 대부분 학원이나 뭐 선생님들이 그냥 어 그래 자, 자 대부분 학원에서 이런다고. 학원이나 선생님들 가르칠 때는 자 사백이십 그래서 어, 그러니까 사 더하면 사백이십사야 뭐 사백 뭐 사를 빼면 사백십육이야 이렇게 해버리면 남이 해준 거잖아. 근데 자기 가서 하다 보면 어 이거 사백이십사지? 사백십육인가? 이거 헷갈릴 때 있거든. 나만 그런 거 아닐 텐데. 대한민국 모든 선생님들도 헷갈려 해. 그러니까 꼭 자기가 확인해 보는 거야. 알았어?